저는 그걸 이 정치가 추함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역사 자체가 사실 놀라운 거고요. 근데 역사적으로 그 자기 지지층만 바라보고 하는 정치를 한 리더 가운데 훌륭한 리더로서 평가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어요? 거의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치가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하나 이 그 유발 하라리가 얘기한 거긴 하지만 침팬지 열 마리하고 사람 열 사람이 싸우면 항상 침팬지가 이겨요.
음, 네, 네.
근데 이 사람 천 사람과 침팬지 천 마리가 붙으면은 사람이 이겨요.
네. 사람이 이긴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명한 그 이야기인데 그 이유는 인간은 협력의 질서를 그 만들면서 사는 거거든요. 지금 전 세계에 뭐 국가라고 하는 게 유엔에 등록된 게 이백이십 개지만 실제로 국가다운 국가, 그 많은 사람들이 사는 국가를 기준으로 하면 몇십 개밖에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리고 협력의 질서는 굉장히 넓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수많은 갈등과 전쟁과 이런 걸 겪었지만 인류 역사는 그런 협력의 질서를 강화하는 쪽으로 왔고 이 협력의 질서를 만들어 온 게 사실은 정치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정치라는 거는 갖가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 그 민주주의를 하면 할수록 서로가 이해관계가 다르고 감정이 다르고 이 생각이 다른데 그 다양한 생각들을 힘을 가진 군주나 뭐 과두의 몇몇 사람들이 전제나 독재를 하는 것보다 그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갖고 그거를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하나로 모으는 것.
네. 네.
만약에 그렇게 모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위대한 일은 없다.
음.
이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런 위대한 정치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국민들이 원하는 거죠.
네.
근데 우리 현실 정치가 항상 그런 수준에는 다 못 미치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 수준은 높고 현실에서 보는 거는 그와는 다른 면모를 보니까 실망을 하게 되고 그게 분노로 또 이렇게.
음음. 네. 네.
<laughs> 저는 그걸 이 정치가 추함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사실 정치에는 대단히 추한 면들이 많죠. 그걸 현실로 인정하지만 그러나 정치의 본질, 본령은 사실 내 삶을 결정하는 과정이에요. 그 삶을 어떤 식으로 어, 행하고 어떤 식으로 자기 삶이 조건지어지고 그 삶이 어떤 식으로 나아질 것인가를 일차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그래서 이 정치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게 우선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정치의 중요성을 이해한다면 이것을 남의 일로 남겨둘 수 없죠.
네.
내가 참여해야지.
음.
그리고 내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가능한 한 우리 공동체의 의사결정이 각 분야에서 어떤 것이 보다 바람직하고 보다 상대적으로 나은지에 대한 자기 판단을 갖도록 노력을 해야죠.
네.
이것이 저는 정치 학습이라고 보고요.
음.
그러니까 정치를 안다는 거는 세상을 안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일이고 정치를 그 행한다라는 것은 내가 이, 이 공동체와 어떻게 조화롭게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그 이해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래서 결국 정치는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이 일부가 될 수밖에 없고 또 어떤 면에서는 삶의 상당 부분이 정치적인 삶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한국 정치 진화하고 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그 진화라고 하는 것은 그 진화 속에서 불순물이나 또는 뭐 이런 그 경쟁이나 적대나 이런 것들이 없는 게 아니고 그 속에서 그걸 겪으면서 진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 한국 정치의 진화가 보편적 어떤 문명사적인 이 그 경로와 함께 가고 있느냐 안, 안 가고 있느냐의 면에서도 저는 함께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 이 시점에서 무엇이 보편적인 어떤 정치 체제의 그래도 진화의 길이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것을 자유주의와 민주주의와 공화주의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기본 축을 갖는 정치 이념이 어떤 형태로도 그 체제는 상당히 다양할 수 있지만 그 세 가지의 정신을 잃지 않는 정치 체제로 진화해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민주주의의 진화를 얘기할 때 우리가 경제 발전과 이걸 분리하고서 생각할 수가 없어요. 민주주의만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국민 삶이 안 좋아지고 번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민주주의도 결국은 퇴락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을 함께 이룬 거의 유일한 나라가 식민지 경험을 가진 나라 중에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역사 자체가 사실 놀라운 거고요. 그러나 이 한국 정치를 제가 지금 볼 때 굉장히 우려하는 것은 그것은 결국 리더십의 문제가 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것 중에 제일 저는 큰 위협이 자기 지지층에 아부하는 정치라고 생각을 해요. 모두가 그렇게 하죠. 표를 얻기 위해서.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민주주의가 저는 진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 틀에서 조금도 못 벗어나고 있는 거. 그것이 자꾸 민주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그 많은 국민들이 이 우려를 하고 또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이거 제대로 되겠느냐라는 네. 생각을 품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역사적으로 그 자기 지지층만 바라보고 하는 정치를 한 리더 가운데 훌륭한 리더로서 평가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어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위대한 지도자라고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 다 지지층뿐만이 아니라 국민 전체를 통합하려고 노력한 지도자들이, 그게 링컨이 됐든 루즈벨트가 됐든 그 뒤에 트루먼이 됐든 미국 역사만 보더라도 그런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지층을, 지지층으로부터 지지를 받았다 그래서 지지층에 너무 지나치게 구속되는 거. 이것은 사실은 국민의 대표들이 국회의원이든 대통령이든 가장 피해야 될 문제예요.